르완다 나누리병원 사역을 하는 박준범, 백지연 선교사 선교 편지입니다. 박 선교사는 내과, 백 선교사는 소아과 전문의로서 부부가 대구에서 병원을 운영하다가 소명을 받고 40대 후반의 대입시를 앞둔 두 자녀들을 두고 아프리카로 갔습니다. 편안하고 보장된 삶을 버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러 간 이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2021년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그 1년이 훌쩍 지났다는 게 실감이 안 날 정도로 시간은 빠른 것 같습니다. 아마도 모든 사람들에게 쉽지 않았던 1년이었을 것 같습니다. 돌아보면 그 힘든 걸음 중에서 그래도 하나님의 동행하심으로 무사히 지나왔음을 고백합니다. 지난 2달 동안 병원과 바깥의 사역에서 저희 가정에서 심지어 제 내면에서도 아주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12월 18일에는 병원 직원들과 함께 은데라 교회를 위한 성탄 맞이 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오전에는 150명 가량의 아이들을 모아놓고 게임을 하며 행사 진행하는데 병원 직원들이 주축이 되어 마음을 다해서 아이들을 섬기는 모습을 보고서 감동되었습니다. 내년 크리스마스에 또 오겠다고 아이들에게 먼저 약속하는 직원들을 보며 놀랐습니다. 오후에는 준비해간 생필품과 키냐르완다어 요한복음서를 300명에게 나누어 주고 돌아왔습니다. 23일에는 수고한 직원들을 위해서 저희들이 준비하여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고 함께 운동회와 게임을 하고 저녁에는 병원의 회복실에 스크린과 팝콘을 준비하여 영화 상영을 하였습니다. 누군가를 섬기러 간 18일도 본인들이 대접받았던 23일도 새로운 경험이었고 마음에 많이 남는다는 직원들의 말에 참 감사하였습니다. 11월의 어느 날은 참 신기한 날이었습니다. 한국 선교사님 한 분이 아주 이상하고 심한 환자가 있다면서 8살 여자아이를 보냈습니다. 1년 동안 주먹을 쥔 채로 양손을 펼 수 없어서 일상생활도 전혀 안 되고 학교에도 못 가고 있다 했습니다. 엄마 말로는 누군가의 저주로 그렇게 되었다 하였습니다. 황당하지만 르완다에서는 그런 생각이 아직 많습니다. 진찰해보니 주먹을 꼭 쥔 채로 전혀 펴지지가 않았습니다. 강제로 손을 펴보려고 하면 비명을 지르며 아파했습니다.
아무리 봐도 다친 것도 아니고 근육이나 신경의 문제 같지도 않아 보여서 아이를 달래가면서 손가락 한마디씩 억지로 열어보았습니다. 오랫동안 주먹 쥔 상태로 한 번도 씻지 못하여서 땀과 때에 절어서 악취가 진동하였습니다. 세면대에서 씻겨주고 닦아주면서 손이 이제 괜찮을 거라고 계속 말해 주었습니다. 데리고 있으면서 손을 쓰도록 한참을 놀아주니 아이가 슬슬 울음을 그치고 웃기 시작하고 손을 씁니다. 옆에서 보던 엄마가 울먹거리며 할렐루야를 외쳤습니다. 다시는 저주가 오지 못하도록 함께 기도해주고 보냈습니다. 환자를 보내신 선교사님의 소식으로는 마을로 돌아가니 1년 동안 손이 오그라들었던 아이가 손이 펴져서 돌아왔다고 동네가 난리가 났다고 하였습니다. 잠시 뒤에는 11살 된 아이가 아버지에게 안겨서 왔습니다. 이틀 전에 갑자기 주저앉은 이후로 못 걷는다는 거였습니다. 다친 것도 없고 특별한 문제도 없어 보이는데 아이는 진료실 침대에 누워서 꼼짝도 안 했습니다. 당황스러웠습니다. 한참을 보다가 침대에 누워있는 아이에게 말했습니다. 한번 앉아볼까? 혹시 넘어지면 내가 받쳐줄 테니 한 번만 앉아보자 하였습니다. 머뭇거리다가 앉았습니다. 성공이었습니다. 이제 다리 하나만 침대 밑으로 내려볼까? 나머지 다리도 한번 내려볼까? 성공입니다. 이제 바닥에 한번 발을 디디고 서보자 하니 그건 절대로 못한다 하였습니다. 넘어져도 괜찮도록 내가 안고 있을 테니 한 번만 해보자고 간청하다시피 말하니 주저하더니 드디어 두 다리로 섰습니다. 이제 한 발만 떼어보자 하였습니다. 한 발만 더, 더. 마침내 비틀거리지만 혼자서 걸었습니다. 진료실 안을 두세 바퀴 돌고 나니 걷는 게 점점 안정되었습니다. 치료되었다고 하고 밖으로 보내니 안겨왔던 아이가 걸어 나오는 것을 보고서 대기실에 있던 사람들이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오늘은 앉은뱅이가 걷고 손 마른 자가 낫는 날인가 하며 황당해하고 있는데 순간 그날 진료 시작 전에 습관으로 드린 일상적이고 짧은 기도가 떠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주님이 드러나는 하루 되기를 이었습니다. 나에게는 황당한 경험이지만 그 환자와 가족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일이었겠다 싶어서 감사할 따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집 아이와 제 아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둘째인 재석이가 올해 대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오랫동안 꿈꾸던 한 대학에 입원해 지원했다가 불합격되었습니다. 머리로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내 계획이 안 됐으면 하나님 계획이 되신 거니까 괜찮아 라 생각하고 재석이에게도 그렇게 말은 했지만 본인이 얼마나 애쓰고 노력했는지 옆에서 봐왔기에 제 마음은 아프고 짠했습니다. 친정 부모님이 내게 극진히 해주신 것에 비하면, 제 주위 분들이 자녀들에게 해주는 것에 비하면, 심지어 아이들 스스로가 죽을 둥 살둥 하는 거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못해 주었다는 생각이 소연이 때부터 마음 속 깊이 쓴 뿌리로 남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박선교사가 말했습니다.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였더라는 성경 말씀을 진리라고 받아들이면서 실제로는 겨우 원하는 대학에 못 들어간 걸로 아까워하고 실망한다면 나의 믿음과 실제 삶 사이에 큰 갭이 있는 거 아니냐고요. 재석이에게 그렇게 믿음 따로 삶 따로인 인생을 보여주고 싶냐고 가르칠 거냐고 했습니다. 나도 그렇게 알고 또 믿고 있지만 엄마이어서 그런지 마음이 아픈 게 어떻게 안 된다고 말하며 씨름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에는 이 마음을 좀 고쳐달라고 주먹으로 가슴을 두드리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며칠 전 소연이와 잠시 통화하면서 처음으로 애한테 제 속내를 말했습니다. 엄마가 너희들에게 참 미안해. 너도 재석이도 대학 준비하면서 남들이 다 받는 도움들 받도록 못해주고 너는 전액장학금 주는 대학에 가야 해서 더 좋은 대학에 합격해도 못 가게 되고. 그러자 소연이가 말 그대로 깜짝 놀라면서 말했습니다. 엄마, 무슨 소리예요? 나는 나 자신과 우리 가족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몰라. 내가 그때 그렇게 아무 도움 안 받고 나 혼자서 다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렇게 혼자서 잘 해나가는 거지. 엄마는 나한테 정말 큰 거 가르쳐 준 거야. 엄마는 우리에게 남들 의존 안 하고 혼자서 알아보고 결정하고 살아갈 힘을 길러준 거지. 재석이도 지금 혼자서 낑낑거리고 애쓰니까 불쌍해 보이지만 그게 걔 앞으로의 인생에 얼마나 큰 도움인지 몰라. 그리고 내 학비가 거의 안 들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그 돈으로 딴 사람들 돕는데 다 쓰는 거니까 나는 정말 좋아. 괜찮아. 내 공부시키는데 돈 다 쏟으면 어떡해. 우리 학교도 하나님이 나한테 딱 맞는 제일 좋은 대학을 주신 거야. 그러니까 엄마는 재석이나 나한테 절대로 미안해 할 필요 없어요. 나는 나도 자랑스럽고 엄마도 자랑스럽고 재석이도 혼자서 해내려고 애쓰고 있기 때문에 자랑스러워. 전화를 끊고서 알게 되었습니다. 해결되지 못하고 마음에 아픔으로 있던 걸림돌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기 위해서 소연이의 입을 통해서 직접 듣게 하신 거려. 봐라, 너 딸이 오히려 자랑스럽고 괜찮다 하잖아. 그만 좀 아파하거라 하면서요. 아이의 고백으로 제 마음을 순식간에 고쳐주시고 만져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맞습니다. 제 인생은 당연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인생도 제가 끌고 가서 이루어주는 그런 인생 아니고 아이들이 용써서 얻어내는 자신들만을 위한 자신들의 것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것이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는 인생입니다. 출처 선교지의 기적, 선교사의 아픔 작성자, 디드림교회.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나의 힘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간절하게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이끌어 주십니다. 나의 간증이 있으시다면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함께 간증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다음 간증의 영상을 만들 때 큰 도움이 됩니다.